진짜예요? 이게 바람신이구나. 미친, 이거야? 와, 충격인데? 얘가 결국에는 평타 베이스로 바뀐 건데, 아, 여기 보니까 폭풍화살 피해가 따로 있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얘가 센 이유가 있었네요. 이렇게 가야겠네. 두린, 파루잔, 베넷, 벤티 순서. 큐 한번 돌리고 베넷 장판 깔고, 그리고 벤티. 자, 오! 왜 확실히 딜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딜이. 완벽하게 돈 기준으로 딱 한 사이클 백만 좀 넘게 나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지금 명함 기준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바람 온필드 딜러 정도는 돼요. 근데 원래 벤티가 딜러가 아니었기 때문에 파격적인 거지. 그럼 이제 돌파가 좀 궁금해지는데? 그쵸? 돌파 보기 전에 후리나도 한번 채택을 해볼게요. 페보를 주고 후린도 이큐 돌리고요. 자, 베넷 깔고 벤티 들어가 봅니다. 이큐 돌리고 지금이죠? 평타 갑니다. 어, 뭐야, 뭐가 막 터졌다? 오, 일어났구나. 지금 좀 경직 걸려가지고 좀 딜이 빠진 게 있는데, 야, 이거 잘만 들어갔으면은 잡혔겠다? 그죠? 저 정도면은 딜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다. 한 사이클에 저거니까. 그럼 잠깐만, 지금 제가 벤티가 공이 불공명 받고 천구백팔십이, 베넷 깔면 얼마야? 아, 이거 안 쓸 수가 없어 진짜. 이거 <laughs> 삼이팔공 천구십팔이면은 육십오 퍼센트 세지는 거라 지금. 얘는 가장 핵심 서포터가 될 것 같고. 얘 막타 개수가 세서 끝까지 치는 게 맞다고요? 공격력이 이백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일반 공격 피해 이백삼십 퍼센트니까. 근데 육 단은 내가 쓰고 싶다고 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긴 함. 어차피 회피를 못하면은 강제로 이게 캔슬 당하니까 어, 결국에는 회피하려고 대신에 쓸 수밖에 없어가지고 내 맘대로 쓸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긴 해 사실. 그럼 이게 개수가 이 점 오 배 올라간 거네, 평타가. 요이미야가 여기다가 일 점 오팔 이 개념이 벤티한테 추가된 거야. 궁을 쓰면 요이미야 평타로 변하는 그런 느낌처럼 변한 거네 이게. 돌파 특성이 어떻게 변하나? 상세 확인 이건가? 일 돌. 아, 이게 그거구나. 여기 보면은 옆에 화살표로 나가잖아요. 나는 이게 없어 지금. 난 저렇게 화살표로 나가는 게 없는데 저게 일 돌 효과였던 거임. 원래는 조준사격만 강하니까 별로 의미 없는 거였는데 평타가 그냥 일 점 사 배 정도. 실제로는 그거보다 조금 낮을 수 있지만. 자, 이 돌 보겠습니다. 궁 쓰면은 바람이 시작되는 순간 효과를 획득하고 원소전투 초기화, 그리고 폭풍화살이 적에게 명중하면은 바람이 시작되는 순간 효과를 획득한다. 이게 뭔데? 짧은 터치로 원소전투 스킬을 발동하면은 기존의 삼백 퍼센트요? 진심이야? 세 배? 이게 진짜네. 세 배 된다는 거야, 세 배. 원소전투. 근데 짧은 터치만 해당이죠? 천 퍼센트대 개수네요? 원소전투가 거의 천오백 퍼센트 정도의 개수를 가지게 된다는 건데, 그리고 이게 폭풍화살 명중할 때마다 확률적으로 이게 초기화되니까 이거 초기화 될 때마다 한 번씩 더 쓸 수 있어. 확실한 딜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은 랑자 궁개수보다 높은 거를 그냥 딸깍 쓸 수 있어. 자동 충전되고 평타 치다 보면은 거의 이제 대기 모션도 없이 쓸 수 있는 거예요. 뭐 그 정도의 스킬을 원소전투에서 뽑아낼 수 있다. 개센 거임. 이돌 좋아요.
사돌 강화 전부터 볼게요. 원소 구슬이나 원소 입자를 얻으면은 바람원소 피해 보너스 이십오 퍼센트. 강화 후에는 조건이 쉬워진 거네요. 효과는 그대로고 스킬을 발동하면은. 근데 여기는 이제 벤티만 올라간다면 이거 파티까지 올라가니까 약간 supporting도 된다. 근데 이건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긴 하고 이 사돌 벤티를 서포팅용으로 쓸 것 같진 않으니까. 자, 마지막 풀돌 기대가 됩니다. 원래 기존에는 바람원소 내성 감소, 전환이 발생할 경우에 해당 원소 내성도 감소. 후에는 아, 치명타 피해 보너스 백 퍼센트 깔끔하네. 이번에 무기도 완전히 잘 나왔고. 솔직히 이 무기 자체도 너무 성능이 사기적이야. 나는 이게 원소 전투까지 같이 오르는 게 잘 활용될까 싶었는데 돌파를 보니까 납득했어요. 남준이 이돌이라 하셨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한번 그쵸? 원소 전투 한번 구경 좀 해봅시다. 두린이랑 베넷 먼저 깔게요.
전원 총 공격을 시작하지.
자, 일단 풀 버프 받았고요.
여기야.
야! 이십팔만 구천 봤어요 방금? 진짜 세다.
아파 죽겠네.
오, 진짜 세다. 개세다. 와, 진짜 세네요. 어, 확인해 감사합니다. 남지님. 개세긴 한데 지금 이렇게 쓰니까 원소전투 딸깍딜이 한 삼십만씩 뜨네요 이게. 꿈의 동아님이세요. 설폭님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풀돌이라는 거죠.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자, 궁 들어갔고요. 야, 오, 근데 지금 데미지가 살짝 덜 나온 것 같긴 하거든? 뭔가 살짝 덜 나온 느낌인데 한 번 더 봅시다. <laughs> 깔고 이제 벤티 타임. 궁 쓰셨고, 와, 육십만! 야, 육십만 터졌어 방금 봤죠? 와, 진짜 세구나. 이게 바람신이구나. 무친 이거야?
위험해.
진짜예요?
운명의 전원.
개세네. 충격인데 이건 좀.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와, 충격인데? 나 지금 로키 잡아보니까 감이 딱 온다. 얘 미쳤구나. 와, 엄청 세네요. 야, 진짜 벤티 육돌이 진짜 개세다. <laughs> 얘는 진짜 말도 안 되는데요? 이건 좀. 아니, 얘는 신이야. 이게 세팅이 덜 된 거라고. <laughs> 꿈의 동안이 감사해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로키가 사백만인데 한 사이클에서 거의 녹았어요 사실. 다인모드 로키라는 거 감안해야 돼요. 한 사이클 사백만 정도 본 거야 지금. 야, 벤티 풀돌하고 서러우셨던 분들 진짜 떡상했다. 충격인데 이거는 약간? 나 이 정도 기대 안 했어 솔직히. 솔직히 이 정도 기대 안 했어요 저. 말이 안 되게 세졌어. 벤티가 좀 기대되는 부분이 뭐냐면 아마 이번에 쓰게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 노련한 명령, 얘가 좀 불원소 이거 두린 말하는 거일 것 같아요. 두린이 픽업이잖아요 이번에. 그치? 높은 확률로 두린을 접대하려는 것 같고 원거리 공격 몰이 캐릭터 너무 명백해. <laughs> 근거리 쓰지 말래. 그리고 그러면 이 조합이야 그냥 이거는. 이렇게 벤티 한번 살펴봤습니다. 채널 최스.